이 멸치는 한 박스예요. 한 박스인데 담아올 때는 이제 봉지에 담아온 거고, 멸치가 이렇습니다. 맛은 이 멸치가 더 맛있습니다. 발려낸 다음에 청양고추하고 해서 졸일 거예요. 아니면 얘를 빻거나. 남편이 청양고추하고 이거하고 요리를 했는데 맛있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한번 사놓으면 한참 동안 두고 먹을 수 있어요. 잔멸치보다 이게 맛이 더 좋아요. 잘 발려지네요, 이게. 이렇게. 멸치는 이만큼 나왔어요. 청양고추는 잘게 썰어줍니다. 잘게 썰어서 멸치랑 같이 볶아줄 거예요. 이렇게 반찬 해 놓으시면 이거에만 손이 갑니다. 맛이 좋아요. 남편이 청양고추를 쫑쫑쫑 이렇게 썰어 놓고 멸치를 넣고 이렇게 맛있게 볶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반찬만 먹다 보니 금방 다 먹었어요. 맛있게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.